하이랜드 사제가 털리면은 그냥 계속 그거 돼서 암흑의 광기 쓸 때는 그래도 안일하게 만찬 꺼내면 먹으면 됐었는데
하수인은 안 내니까. 아 근데 난 이게 흑마한테 좋은지도 잘 모르겠는데.
흑마한테 쓰레기지.
아니 흑마 이기려면 그래도 그거 있어야 되지 않나?
엘룬이여, 제게 힘을 주소서.
이게 뭐야?
흑마 이기려면은 그냥
그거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침묵.
초반에 광명 천정내를 갈기면 돼. 그렇게 이기는 덱이야.
그렇긴 하지. 아 갔다 왔다고 스키장? 빨리 갔다 왔네. 아 오늘 갔다 온 거야 그러면?
와, 당일치기였어?
아 당일치기지. 다 방송하는데 오래 가지는 않을 것 같은데.
나는 가면 무조건 2박 3일 정도는 있을 줄 알았어. 한 번도 안 가봤어 스키장.
나도 안 가봤어.
나 썰매밖에 안 타봤어 스키장에서.
난 썰매장 알바를 했지. 썰매도 타질 않았지.
옛적에
아침 걸 타고 왔다고. 다음에 같이 가자고.
다음에 같이 가자.
그치 뭐 다음에 밥도 한번 먹을 수 있는 거고. <laughs> 그런 거지 뭐.
맞아 맞아. 그 밥이 언제인지 모를 뿐이지.
아 그치 그치 뭐 다 그냥 다 그렇지 뭐.
그래.
아 다 알아. 괜찮아 기훈아. 굳이 형들 신경 안 써도.
내가 봤을 때 내년 겨울에도 저 말 듣는다 우리. <laughs>
<laughs> 좆됐다 이거 어떡하지.
바꾸면 되지 뭐. 시급 안 찍었어요. 왜 안 바꿨어? 공채 안 해?
아 이거?
뭐하냐?
그러게.
<laughs>
그냥 무심결에 이거 내고 있었네.
아니야, 할인이잖아.
아니야 근데 낼만해. 아니 9체력이면 낼만해.
할인이잖아, 할인.
내가 8체력이었으면 병신짓 한 거 맞는데 이거 정도면 괜찮아.
잘 모르겠는데 <laughs> 괜찮을 거.
아니야 괜찮아.
<laughs>
괜찮아.
저거 뭐냐?
아 이 새끼 주파자 있네.
아, 주파자 있어서 이렇게 하는 거야? 다행이다. 잘 붙었다.
봐봐.
야, 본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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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르고.
실력. 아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 1댐.
야, 이 새끼야.
아 1댐 중요하지 않아. 야 아직도 모르겠어. 하스하면서 이 1댐이 이 1댐 때문에 지는 판 어차피 지는 판이야. 너 안 해봤어? 아직도 모르겠어?
네, 아니 알고는 있는데 게임 막 하네?
아 뭐야 이거. 아 미안하다 야.
<laughs>
좀 제정신이 아닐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인정.
할인이잖아요 여러분. 제목에다 써놨잖아요.
할인이야, 맞아. 할인이야. 할인이면 그럴 수 있어.
왜 이해를 못하는 거지?
난 이해했어.
아니 제목에다 진작에 써놨는데.
할인이니까 그럴 수 있어.
이거 봐 이 새끼 있다니까 이거.
저거 들고 가자. 주파자 있어.
아 근데 주파자가 되게 있는데 저딴 플레이를 했어? <laughs> 왜 거기서 한 거야?
하나 더 있을 수도 있어.
아 이 새끼 상자 있나봐.
그럴 수 있어. 나도 큐브흑마 좀 생각이 들긴 하는데, 근데 아니 큐브흑마가 아니라 큐브가 핸드에 있는 걸 생각을 해봤는데,
아니 큐브인데, 아니 큐브는 맞아. 큐브. 아 근데 좀 너무 속보이지 않나? <laughs>
근데 3-3을 먹을 좀 타남이 너무 아깝지 않나? 이 생각이 좀 들어서. 졸개가 있는데 심지어.
아 졸개를 이거 하고 싶었겠지. 사제니까. 그러니까 쟤도 지금 좀 광계 물약 의식한 거 같은데. 아 애매하다 이거. 코볼트 사서도 그렇게 나쁜 건 아닌데.
동의.
지금 내도 되잖아.
동의.
응. 굳이 저거 들고 올 필요가 없어.
나는 드로우 봐서 이기는 거라. 그리고 나 이거 안 쓰는 게 나은 것 같아. 왜냐하면 광기 물약 저 각을 보는 게 좋아서.
거의 큐브는 아니네. 배우자 정도 있으려나?
아니지. 상자는 있는데 서약을 썼으니까 없을 수 있는 거지 지금은. 아니면 갖고 갔는데 내가 덱에서 뭐 침묵 가져갈까봐 무서울 수도 있고.
야, 각 잘 나온다.
뭐가? 이거? 그러게.
코스트가 조금 아쉽네.
광명 내놔도 될 것 같은데.
아니, 광명은 아닌 것 같아.
아 근데 아 그러네.
저거 한 방에 하려면은,
지불각, 지불각이라 좀 애매하다. 아 그니까 내면 너무 지불각이야.
아니 그게 아니라 저 황혼사제랑 같이 하려면 나중에 코스트 조금 애매해질 수 있어.
아니야, 이거 두 개면은 충분해.
그게 아니라 광명이 빠지면.
아 광 빠지면. 그치 그치. 이거 탭했으면 나 동전이세라 할만한 것 같은데.
무조건이지.
아니 그니까 탭을 해가지고 얘 막을 거 없잖아.
쟤 이거 못 막아.
끝난 것 같은데 여기서.
근데 너가 다음 주로 광기나 내열을 해야 돼.
그니까 그러네. 나 지금 그것 때문에. 아 그러면은 나 이게 나은 것 같은데?
근데 그래도 이세라에서 꿈 찾으면 되잖아.
아이씨.
그럼 킬각이야. 아니 근데 얘는 이렇게 상대해야 돼. 어쩔 수가 없어. 안 그러면 뒤로 밀릴수록 힘들어져.
주파자 별로야?
그거 다음 주에 해서 그냥 때려도 되는데 뭐.
그래 알았어.
응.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거 꿈하면은 <laughs> 게임 끝나는 거야.
아니 씨 너무 날먹이잖아. <laughs> 아이씨. 어어?
<laughs> 비슷해? 나쁘지 않아? 유사했어. 그리고 쟤 아마 그 주파자로 막는 거 말고는 그래 이러면 끝난 거지 뭐.
여기서는 뭐야 이건 너무 배째는데? 아 이건 말이 안 되지. 이건 쓰레기 플레이잖아. 공허군주가
핸드가 쓰레기야.
없다고?
핸드가 쓰레기라니까.
아 이건 좀 심했네.
지금 보니까 막 핸드에 막 누구감이 들고 있는데 죽기도 같이 들고 있고 막 이런 거 아니야?
아 깜짝이야. 요새 유튜브 때문에 이거 많이 올라와.
끝났네 악수.
끝났어. 야 어차피 끝났네 그러면.
그래.
내열이 나왔으니까 광기가 나와서 끝났겠네.
어.
아 천천내를 보여주고 싶은데. 천천천내를 보여주고 싶은데 천상의 정신이 하필. 아 시원하다. 아우 시원해. 뚫어뻥. 아, 할만해 이거. 좋은 거 같아.
써야 되지? 그러니까 도발을 세우고 저걸 따고, 그게 맞구나. 돌진을 하고 아니 도발 세우고 저걸 땄어야 됐네요. 아, 야부로 정리. 아유 시원해. 사이다야 사이다. 아유 사이다야. 천벌이나 뽑아볼까? 천벌이나 뽑아볼까? 어허. 진짜 나도 내 입을 꼬매야 되나 의심스럽다.
아니, 그리고 제가 게임할 때 항상 그러잖아요. 얘기하면서 하라고. 응? 나이사야? 야, 보, 야, 보, 야, 보, 야, 보. 봤죠? 게임이야. 이런 게임이지 뭐 어떡해. 에휴. 의심하지 마세요. 이런 <laughs> 게임이야 진짜.